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요, 요즘 날이 이제 더워지면 겨드랑이에 땀이 많이 나고 약간의 식초 같은 냄새도 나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음, 요즘은 수술 안 하죠. 수술 안 하고 아주 간편하게 부작용 없이 치료하는 방법으로 보톡스를 어, 주사를 하죠. 보톡스 주사를 하면 어, 아주 간편하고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효과도 바로 나타나고, 다만 유효 기간은 한 육 개월 정도 가요. 육 개월 정도 가고, 어, 보상성 다한증이라고 그래가지고 혹시 뭐 어, 겨드랑이 외에 다른 부분에 뭐 땀이 난다 이런 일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어, 적극적으로 추천할 만한 치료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원장님, 제가 발바닥에도 땀이 많이 나는데 그것도 보톡스 맞으면 괜찮은가요?
네, 발바닥 또 손바닥에도 어, 치료를 하죠. 그런 경우는 보통 마취크림 발라가지고 한 삼십 분 기다렸다 이제 좀 치료하죠.
몇,
뭐 시간은 보통 한 십 분 정도 걸려요.
아, 그리고 선생님, 제가 이제 날이 더워지면 발가락에 무좀이 심해지는데 무좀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심하지 않으면 어, 무좀 치료하는데 도움이 되는 비누가 따로 있어요. 그 비누를 구입해서 그 비누로 저녁에 한번 깨끗이 씻고 뒷물로 헹궜고 어, 완전히 피부를 dry up 시킨 다음에 어, 적절한 어, 무좀 연고제를 발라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수포가 생기고 많이 가렵고 증상이 심하면 어, 먹는 약을 복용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실비가 있는데요. 무좀도 실비가 된다는데 그게 맞나요?
음, 무좀 실비가 된다는 거는 어, 일반 무좀 약을 투약할 때 실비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아, 만약에 발톱 무좀이 심하다면, 자, 그건 핀포인트라는 레이저로 치료를 하거든요. 이 핀포인트로 레이저 치료받을 때, 어, 백 퍼센트 어, 실비에서 어, 지급을 받을 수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